포스트 메르켈 다루는 3위는 모두 남성. 예. 그래서 요즘 유럽이 어떤가, 예. 보니까 이제 인드라가 이제 내년에 메르켈이 물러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여성이 유력했었는데 차기 주자로 메르켈하고 딱 거의 비슷한 이미지의 여성이 부각됐었는데 차기 총리감으로, 예, 그 여성이 불출마 선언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베스트팔렌주라고, 여기가 이제 트리어에서, 독일에서 서부 지역이에요. 옛날에 라인강 서안이라고 얘기하는 지역. 그래서 이쪽은 전통적으로, 예, 독일 3인당 지지 기반 지역이거든요. 예, 바이에른 남부 쪽은 또 저쪽 하여튼 간에, 예, 이쪽 독일 서부는 전통적으로, 예, 독일 3인당 지역인데 그 구변 역사에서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쪽 출신이 유력했었는데, 예, 사회주의 포럼으로 낙마했고, 예, 지금 좀 우파, 강경 우파라고 평가받는 사람이 급부상하고 있다. 이렇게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느냐? 바이든 시대에 대비하는 하나의 정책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스가가 됐고, 이제 독일에는, 예, 되고, 그렇게 해서 바이든 시대에 따라서 각국의 그러한 지도자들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소식은 이스라엘 정치하고 맞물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독일 정치하고요, 이스라엘 정치가 굉장히 긴밀한 관계입니다. 메르켈이 수시로 예루살렘에 갔다 왔잖아요. 네? 수시로. 네. 지금 독일의 어떠한 자본 구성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굉장히, 예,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메르켈이 아닌 차기의 총리가 지금 현재 예상되는 그 사람이 된다면, 이건 내년 3월 23일에 이스라엘 네타냐후가 지금 내각이 연정이 해체되고 총선을 하는데, 예, 바뀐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 인드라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새 희망당, 새 누리당, 새 희망당, 예, 이렇게 됐기 때문에, 뭐 지난번에도 과반수가 어려웠는데 간신하게 어떻게, 예, 꾸려나간 게 이 네타냐후인데, 이번에는 인드라 현재 전망으로는 네타냐후는 큰 승리할 것이다. 이렇게 트럼프처럼, 예, 비관, 예, 그렇게 선언했지만 인드라 전망으로는 그 네타냐후가 내년에는 힘들지 않겠느냐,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 정치와 이스라엘 정치는 같이 봐야 된다. 이렇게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독일 정치를 보면 이스라엘 정치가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